아, 왜들 다 나가?
아, 씨발, 이거 다. 아, 왜,
형, 히오스는 거기다 쏘는 게 아니야.
아니, 왜 근접 공격이 마우스 스크롤 다운이 아니라 F지?
원래 다 그래, 준비라.
근데 이거.
너만 그런 거야. 그거 휠 스크롤 다운 그거 개변태들만 하는 거야, 진짜.
Now arriving at Lijiang Tower.
그래, 나 개변태잖아.
Prepare for battle.
<clears throat> 오케이, 인정하면 할 말 없고.
Select your hero.
아니, 누가 근접을 휠 스크롤 다운으로 해? 무기 내릴 때, 무기 바꿀 때 써야지.
무기는 씨발 1, 2번 하면 되잖아. 맞아, 아니야. 포션도 없는데 1, 2번 하면 돼, 안 돼?
身を捨てても名利は捨てず。
This is the time of year to think about everything we have to be thankful for.
아, 이거 왜 V키를 눌러? 왜 V키가 그거야, 또 이거.
Youth truly is wasted on the young.
원래 그런 거야, 임마.
Anna, have you seen my schedule?
촌티 애끼겠네, 뭐. 안 돼!
いや、
5, 4, 3,
그냥 안 들어갔는데?
1.
그냥 안 들어갔는데?
그러니까.
Round 1. Capture the objective.
화이팅!
SK, SK.
SK, SK 하이닉.
와이버.
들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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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 가, 들어가자.
가그들아, 들어가자.
가가가, 가가가.
들어가자. 와, 와.
와우. 멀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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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키. 예. 어? 형.
에? 에? 에?
뻘뻘뻘뻘뻘뻘뻘뻘.
아니, 왜, 씨발, F 이거 졸라 불편하잖아. 이거 마우스 이거 D 누르다가 F 누르면 어떡해, 이거.
아파요. 오, 미칠 뻔한 거야, 방금?
야, 상대 오리사 흑화했는데.
왜?
씨발, 미국인, 짝건인데? 아, 이름이 비니야? 또 이거 또 참교육 해야겠네.
어?
오늘 참 진짜 별 사람 다 만나네.
어? 어?
비니, 춘삼이, 야발.
어? 뭐지? 어? 나 뭐 한 거지, 방금?
This is gonna make you feel better.
어? Why you on fire?
어?
Why are you on fire?
어?
아, 왜 컨트롤이 안 뛰어? 개같네.
Hey,
거기에 깔 줄은 몰랐네. 생생도 못했다.
생생정보통.
어? 내 친구요.
생존 신고할게요.
어? 이건가? 일단 뺄게요.
오늘은 이거다.
일단 뺄게요. 뭔지 모르겠다. 일단 뺄게요. 튕겨주고 튕겨내기 없네요?
쌤쌤.
미안해요.
어우, 미안해요. 아우.
살아주고 살아주고 아나뽕 기다려주고
어우, 루시오 감도 너무 낮아지고.
죽어주고 아나 궁 기다려주고.
같이 죽어. 혼자 죽으면 뻘쭘하니까 동타이밍에 죽어주고.
<laughs> 아, 왜 죽어줘? 왜 죽어줘?
또 이거 또 데려가려고 이거 또 일부러 그랬다고 말해주고.
궁극기. 아, 이건 맞지. 이건 그 초이스. 예, 인정합니다. 맥크리 왜 나대는 거 아니야?
난 들어가고.
어디서 나대 맥크리? 점점 보자 이 새끼야. 아, 나 또 죽었어. 이거는 좀, 어?
아, 이거 F 아니었으면 금방 잡고 이거.
뭐야, 너 왜 갑자기 죽어? 승빈아, 더도 있어, 조심해. 더 좀 봐줘. 승빈아, 더 좀 봐줘.
죽었네.
아, 씨.
Let us hope for a different outcome.
아, 우리 아나가 냉정하네. 지금 공차 있을 때 뒤지면 안 주네. 절대 안 주네. 어? 아, 미쳤어.
I don't wanna die.
I am healed.
I don't wanna die.
I don't wanna.
Pain don't hurt us, I.
아, 왜 이렇게 아파?
어, 뭐야 이거?
뭐야? 정크.
아니, 감독 이거 똑같냐 이렇게 게임이.
First round. One.
까비. 아, 더 잘할 수 있었는데. 엄마 미안해요. 내가 더 잘할 수 있었는데.
Score 1-0.
예?
<laughs> 엄마 미안해요. 내가 더 잘할 수 있었는데. 가고 나서 잘하면 뭔 소용있어.
씨발, 혼자서 지랄 났네.
Yeah, no, yeah.
야, 너, 야, 야. 뭐야, 방금 뭐야? 콩 굴러가요. 나 파티 안 나오면 오버워치 접을게.
5, 4, 3,
어? 그동안 제이샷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왜 그래?
Capture the objective.
제이샷 오늘부로 충격적인 발언. 아,
아, 미친. 또 나대? 어? 미안해. 야, 호그 조심. 오케이. 야, 부조화 좋고. 돼지 딸!
딸딸따야.
나이스.
야, 왜 겐지 딸피 아니야?
야, 우리 팀 잘하는데?
The objective is now.
어? 야, 호그, 호그, 호그. 야, 돼지, 돼지, 돼지. 어?
딸깐인가 왜?
아나가 힐 밴을 묶겠다고? 이거는 선 넘었어.
와, 이 새끼 뭐야. 칭찬해주자마자 뒤지네. 이러면 내가 할 말이 없지.
까비. 개 빨리 채웠네.
상대 파라이냐? 아니면 우리 팀.
아니요? 에코요.
Oh, this is huge.
Shit.
우리 팀 왜 healer 셋인 느낌이지? 기분 탓인가?
맞는데?
기분 탓이야, 기분 탓이야. 아니야, 아니야, 좋아.
한 명, 딜러야.
healer인 척 하는,
딜러지.
아, 씨발, 또 낙사.
넌 왜 진짜 할 거야?
그게 나야. Healer인 척 하는 상대편.
아나 기다려야 되나, 이거? 아나 기다리는 게 맞겠지. 에코 딸핀데? 근데 왜 나대지? 고기 꼽는 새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한 번에 가자, 한 번에 가자.
간다. 안 줘! 어? 안 꺼졌어, 심지어. 짤.
뭐냐? 야, 나 개꿀 빨았네, 방금. 야, 낙사시켜, 낙사시켜.
그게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닌데? 아, 나 kill 안 들어왔어. 아, 안 해, 안 해.
하지마. 하지마.
야, 맥크리 섬광 꼈어.
잘했어.
야, 언니가, 어?
가비.
하하! 어?
어?
<laughs> 역관광.
끌렸는데요. 예, 저였습니다.
Nice 비트?
I know.
근데, 와, 상대 비트 써진다고, 저걸? 와, 잘한다, 애들.
그냥 우연히 벽친 거 아니야?
뭐, 그것도 맞는데. 겐지딸. 이 새끼, 좀 뒤져?
갖고 와이게.
아니, 왜 늦게 쓰는 거야?
Carry.
푸니까 바로 써버리네.
Carry.
수고했다.
Carry.
Play of the game.
Maybe,
It's me, Mario.
지킨다. 내 오버워치는 내가 지킨다. 아, 이거 봐봐.
이거 보라는 게 아니야.
응. 아, 그냥 씨발 다 딸폈는데? 오?
아니야 이거? 이거 아니야? 잘하지 않았냐? 이거 아니야? 나 궁 없이 파츠했는데?
근데 침착.